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소기업 경리로 일하고 있는 삼십 대 여성입니다. 저는 소위 말하는 반대하는 결혼을 한 케이스입니다. 남편은 애 딸린 돌싱이었고 저는 초혼이었기 때문에 주변에서 그 결혼을 왜 하냐며 저를 뜯어말렸지만 저는 남편을 정말 사랑했기에 결혼을 결심했습니다. 저희의 결혼 생활이 안정기에 돌입할 때까지는 일단 시어머니가 아이를 잠시 맡아주기로 했고 나중에 아이가 학교에 들어갈 때쯤 저희가 키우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저는 행복한 신혼생활을 꿈꾸었지만 현실은 상상과 달랐습니다. 남편은 결혼 후 태도가 돌변했고 저희 자존감을 뭉개기 시작했습니다.
여보, 내가 이런 말 한다고 너무 기분 나빠하지 마. 내가 이 세상에서 여보를 제일 사랑하고 아끼기 때문에 하는 말이니까.
왜 그래? 무슨 말인데 그래?
자기 신혼여행 갔을 때 보니까 영어 정말 못하더라. 잘할 거라고는 생각 안 했지만 그 정도로 못할 줄은 정말 생각도 못했어.
영어? 내가 영어 못한다고 자기한테 얘기했잖아. 학교에서 영어 배우기만 했지 실제로 외국인이랑 대화해본 적이 없단 말이야.
나도 그럴 거라고 상상은 했는데 내가 상상한 그 이상이었어. 공항에서 자기 입국 심사해준 사람의 그 황당한 표정이 아직 잊혀지질 않는다. 자기가 한마디도 못 알아들으니까 그 사람도 웃다가 나중에는 짜증내던데.
그런 걸 보고 있었어? 그 사람이 짜증낼 정도로 내가 못 알아들었던 거야?
음, 자기는 정신 없어서 그 사람 표정 못 봤겠지만 정말 가관이었어. 웬만하면 내가 도와주고 싶었는데 거기서는 그럴 수도 없었고 자기도 알겠지만 내가 영어는 좀 잘하잖아.
자기는 영어 잘하더라. 비슷하게 학교에서 배웠는데 어떻게 이렇게 차이가 나나 모르겠어.
에이, 너무 억울하게 생각하지 마. 사람마다 타고난 지능이 다르다잖아. 나는 한 번 들으면 전부 이해하고 암기하는데 자기는 했던 말 또 하고 또 하고 열 번을 해도 못 알아듣는 걸 보면 아무래도 타고난 지능 문제라고 봐야겠지?
내가 지능이 모자라다는 소리야?
아니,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 앞으로 영어 공부 좀 더 열심히 하면 좋겠다고. 그래도 자기가 직업 갖고 이렇게 사는 걸 보면 참 대견해. 세상에 불가능한 건 없는 것 같아.
영어 공부는 지금도 열심히 하고 있어. 우리 연애할 때부터 자기가 나 영어 공부했으면 좋겠다고 해서 전화영어 수업 듣고 있잖아.
그래, 그래. 열심히 하면 된 거지. 사실 내 전 부인이 영어 선생님이었거든. 그래서 자기 영어 못하는 거 보고 좀 더 놀랬는지도 몰라.
내가 입국 심사대에서 어버버 하고 있을 때 자기는 속으로 전처 생각했겠구나. 전처가 그렇게 능력도 좋고 모든 면에서 뛰어나면 전처랑 계속 살지 나랑 결혼은 왜 했는지 모르겠네.
전처가 바람나서 이혼한 거라고 이미 말했잖아. 그리고 나는 자기를 사랑해서 결혼한 거야. 자신감을 가져. 자기 이렇게 자존감 없는 모습 보일 때마다 나 정말 속상해.
알았어. 영어 공부도 열심히 하고 능력도 기르고 자존감도 키울게. 그럼 됐지?
내가 뒤에서 열심히 응원해줄게.
남들은 애 딸린 돌싱남과 미혼녀가 결혼하면 여자 쪽이 갑일 거라고 생각하겠지만 저희 부부의 경우에는 완전히 반대였어요. 언제나 남편이 갑이었고 저는 슈퍼을이었습니다. 남편은 저보다 학벌이나 직업이 뛰어났고 그렇기에 저는 언제나 남편 앞에서 주눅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저는 남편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로 결혼 생활을 이어나가고 있었습니다. 자기야, 내가 청소하다가 방에서 이걸 발견했는데 이 여자는 누구야?
뭐야? 그게 거기에 왜 떨어져 있지? 별거 아니니까 내 서랍에 넣어놔.
누군데 그래? 처음 보는 여자 증명사진이 우리 집 안방에 왜 떨어져 있는 거야? 누군지 말 안 해주면 나 정말 이상한 상상하는 수가 있어.
너 나 못 믿어? 나 이 세상에 여자는 자기 한 명뿐이야.
그래서 누구냐고.
아, 그게 그 전 부인 그 사람이 내 전처야.
전처 사진을 왜 아직까지 들고 있어? 이혼할 때 다 정리했었어야지.
지갑 구석에 있던 걸 나도 미처 몰랐나 봐. 어제 지갑 정리하다가 떨어졌나 보네. 내가 집에 가서 정리할 테니까 신경 쓰지 마. 정 마음에 걸리면 자기가 지금 태워버려도 되고.
정말? 내가 없애버려도 되는 거야?
아, 그럼 그럼. 있는 거 알았으면 내가 먼저 불태웠을 거야. 바람나서 집 나간 여자 뭐가 좋다고 내가 그 사진을 들고 있겠어. 얼른 버려.
저는 찜찜한 마음에 그 사진을 갈기갈기 찢어버렸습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마음 한구석에 걸리는 게 있었습니다. 남편과 결혼해서 애까지 낳고 이혼을 했다기엔 사진 속 여자가 너무 젊고 앳돼 보였다는 것입니다. 전처는 저랑 나이대가 비슷하다고 들었는데 사진 속 그 여자는 마치 이십 대 초반처럼 보였습니다. 그래도 전 남편을 믿었고 그 사진을 기억에서 지워버리기로 했습니다.
여보, 나 내일 아침으로 그거 해주라. 자기가 예전에 만들어줬던 아보카도 샌드위치.
나 아보카도 알러지 있어서 만지지도 못하는데 아보카도 샌드위치라니? 나 그런 거 만들어준 적 없어.
아, 그래? 우리 자기 아보카도 알러지가 있었나? 내가 깜빡했나 보다.
누가 자기한테 아보카도 샌드위치 만들어준 적 있어?
아냐, 아냐. 오이를 아보카도로 착각했나 봐. 자기가 싸준 샌드위치가 워낙 맛있었어서.
나는 자기한테 샌드위치 만들어준 적이 없어. 내가 샌드위치 안 좋아해서 사 먹지도 않고 내 손으로 만들어 본 적도 없는걸?
그럼 회사 여직원이 사줬나 보지. 내가 착각했다는데 왜 이렇게 꼬치꼬치 따져? 자기 가끔 그럴 때 보면 미저리 같은 거 알아?
자기가 먼저 말실수했으면서 왜 갑자기 나한테 화를 내는 건데?
내가 충분히 설명했으면 넘어가면 되지.
아보카도니 샌드위치니 그딴 게 뭐가 중요한데? 내가 누누이 말했지. 자기처럼 학벌도 별로, 직업도 별로인 사람한테는 인성이 제일 중요한 거라고. 모든 일에 뾰족하게 가시 세우지 말고 제발 둥글둥글하게 살자. 좀.
나는 자기한테 궁금한 게 있어도 물어보지도 못해?
물어보지 마. 아무리 궁금한 게 있어도 네 머릿속에만 간직하고 살아. 이럴 줄 알았으면 얌전하고 말수 적은 전 처데리고 그냥 살걸. 아주 귀찮아 죽겠네.
뭐라고?
나 피곤하니까 더 이상 말 시키지 마. 그리고 나 아보카도 좋아하니까 아보카도 샌드위치 만들어놔. 알러지든 아니든 내 알바 아니니까.
남편은 어느 순간부터 짜증이 많아지고 분노 조절을 잘 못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괜히 결혼했다는 막말도 서슴지 않았고 수시로 저와 전처를 비교했습니다. 이 결혼이 잘못돼도 뭔가 단단히 잘못됐다는 생각이 들 무렵 누군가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차민석 전처되는 사람입니다. 불쑥 연락드려서 죄송해요.
제 번호는 어떻게 아시고 연락하셨나요?
제 핸드폰에 남아있는 그 인간 친구 번호가 있어서 어렵게 물어물어 알아봤어요. 꼭 전해드려야 할 얘기가 있어서요. 그 인간의 실체에 대해서요.
민석 씨요?
그 인간이 저랑 이혼한 이유에 대해서 뭐라고 하던가요?
전 부인이 바람펴서 이혼한 거라고 했어요. 그래서 아이도 본인이 데려온 거라고요.
그 아이 제 아이가 아니에요. 그래서 그 인간이 데려가게 냅둔 거고요.
네?
그 인간이 저랑 결혼 생활하던 도중에 바람펴서 아이 데려온 거예요. 본인 호적에 올려서 같이 키우자고 염병 떨길래 나는 밖에서 나 데려온 애 키울 생각 없다고 선 긋고 이혼한 거예요. 그런데도 그 인간은 제가 바람나서 이혼한 거라고 입 털고 다닌다는 소문은 들었는데 재혼한 분한테도 그렇게 속였나 보네요.
그럼 민석 씨가 바람이 나서 이혼을 하게 된 거라고요?
네, 그 인간 바람피는 버릇 죽어도 못 고쳐요. 어젯밤에도 술 취해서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재혼해서 사는 부인이 성에 안 차서 다른 어린애 꼬셔서 만나는 중인데도 뭔가 마음에 안 든다면서 저랑 재결합하고 싶다는 개소리를 하더라고요.
뭐, 뭐라고요?
다시 한 번 더 연락하면 경찰에 신고한다고 끊기는 했는데 아무래도 현재 부인분께는 알려드려야 제가 마음이 편해질 것 같아서 연락드린 거예요. 그 인간 지금도 바람 피는 중이에요. 의심 가는 부분 없으세요?
많아요. 너무 많아요. 그런데 그때마다 아니라고 펄쩍 뛰면서 발뺌을 하니까 그냥 믿었어요. 게다가 애까지 있는데 바람 피고 다닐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요.
그 인간 애한테도 별 애정 없어요. 이 세상에서 지가 제일 잘났다고 생각하는 나르시스트예요. 애 키워줄 여자 필요해서 여기저기 찝쩍거리는 것뿐이고 사실 누구한테도 깊은 애정 준 적 없어요.
그럼 전 이제 어떡하죠? 저는 사실 능력도 없고 잘하는 것도 없어서 이혼하고 어떻게 살지도 막막해요.
지금 어떤 심정이실지는 제가 잘 알아요. 그 인간이 혹시 누군가랑 비교하면서 자존감 깎지는 않던가요? 제가 그렇게 몇 년을 당했거든요. 그 인간 없이는 못 살 거라고 생각하다가 도저히 불륜은 참을 수가 없어서 이혼했던 건데. 이혼하고 나니까 너무 홀가분하고 편해요. 그 인간한테서 벗어나야만 살 수 있어요.
이 모든 말들이 사실 저는 믿기지가 않아요.
그럴 거예요. 제 말만 듣지 마시고 한번 뒷조사를 해보세요. 진실은 곧 드러날 테니까요.
저는 남편 전 처의 연락을 받고 나서 너무나 큰 충격에 휩싸였고 남편 모르게 뒷조사를 시작했습니다. 회사에는 장기 휴가를 내고 원한다면 저를 잘라도 상관없다고 말해두었습니다. 하루 종일 남편의 일거수일투족을 지켜본 결과 제가 증명사진에서 봤던 그 여자는 남편이 현재 만나고 있는 불륜녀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순진하게 남편의 변명을 모두 믿었던 제가 너무 어리석었다는 것을 깨닫고 가슴을 치며 울어야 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남편은 계속해서 저를 모질이 취급했습니다. 본인이 하는 거짓말을 전부 믿어준 제가 남편 눈에 얼마나 바보같이 보였을까요?
이거 뭐야? 내 와이셔츠에 묻은 시퍼런 자국 뭐냐고.
펜 자국인가? 나도 잘 모르겠네.
빨래를 했으면 이런 자국까지 잘 빨렸는지 확인을 했어야지.
내가 요즘 너무 정신이 없어서 제대로 못 봤어. 머리가 너무 복잡하거든.
내가 진짜 이 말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너는 도대체 잘하는 게 뭐냐? 요리도 못해, 청소도 못해, 하다 하다 빨래도 못해. 결혼해서 내 돈 쓰고 살면은 어느 정도는 좀 해줘야 하는 거 아니야? 네가 살림을 너무 못해서 나 굉장히 불편해. 나중에 아이 데려왔을 때 어떻게 키울지도 걱정이고.
나를 사랑해서 결혼한 게 아니라 살림해줄 여자, 애 키워줄 여자가 필요해서 결혼했던 건데 당신 기대에 못 미치니 불편한가 보네?
당신 이런 식으로 살림하면 나 바람나서 집 나간 전 처 불러올 수밖에 없어. 당신도 그걸 바라지 않지? 그러니까 제발 잘하자, 응?
전처는 네가 부르면 온대?
당연하지. 걔 아직도 나한테 매달리고 있는 거 몰라? 바람 펴서 미안하다고 한 번만 받아달라고 애원하던걸? 그러니까 전 처한테 나 뺏기기 싫으면 지금부터라도 정신 차리고 잘해.
정신 차리고 너한테 잘하고 싶지가 않네. 나 이제 너 필요 없으니까 제발 꺼져줄래? 이 또라이 자식아.
뭐?
나 더 이상 너한테 다 맞춰주고 살고 싶지 않으니까 꺼지라고.
진선아, 너 왜 그래? 내가 이런 말 한다고 해서 너 삐지고 그런 애 아니잖아. 너 나 없이 어떻게 살려고 나한테 꺼지라는 말을 할 수가 있어?
내가 너 없이 왜 못 살아? 사지 멀쩡하고 건강한데 네가 벌어다주는 돈 없다고 내가 굶어 죽을 것 같냐? 나 너 같은 인간 필요 없으니까 이혼해.
이혼이 장난이야? 이제 애도 데려와서 같이 살아야 하는데 너 없으면 나보고 어떡하라는 거야?
네가 바람펴서 밖에서 나아오네?
너 그걸 어떻게 알았어?
네 전처가 나한테 다 말해줬어. 너 바람병은 죽었다 깨어나도 못 고친다고. 그 말 듣고 내가 너 계속 미행했거든? 이번에는 아주 어린애 만나고 있더라.
그 어린 것한테 증명사진도 받고 능력이 출중하시네요?
뭐야, 너 나 따라다녀? 너 그거 범죄야. 철창에 갇히고 싶냐?
불륜은 범죄가 아니고 너 따라다닌 건 범죄냐? 이 세상에 너만 잘났고 너만 정답이야? 나 변호사 상담도 다 했고 너랑 이혼할 거야. 그동안 어떻게 네가 하는 말 다 참고 살았는지 모르겠어.
너 세상이 얼마나 험한지 몰라? 아무리 네가 나한테 실망을 했더라도 그래도 남편이랑 같이 사는 게 낫지. 바깥 세상 나가면 너 같은 건 물고기 밥 신세야. 그냥 화 풀고 나랑 살아. 피곤하게 하지 말고.
꺼지세요. 이제 네가 하는 말 듣지도 않을 거야. 위자료 내놓을 준비나 해. 내가 아주 너 탈탈 털어버릴 거니까. 그렇게 저희는 이혼 소송에 돌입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남편의 경제 문제도 알게 되었습니다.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다더니 남편의 그 어린 불륜 상대가 남편을 사기쳐먹고 있었던 겁니다. 불륜녀는 남편을 상대로 억 단위의 돈을 빌려가서 갚지 않았고 저희의 이혼 문제가 불거지자 그대로 잠적해버렸습니다. 남편은 대출 문제가 심각해져 집을 팔았고 그 돈으로 저에게 위자료를 주고 나니 완전히 빈털터리가 되고 말았습니다.
진선아, 나한테 한 번만 더 기회를 줘. 너 우리의 얼굴 보면 불쌍하다는 생각도 안 드니?
우리 애? 네 애지. 걔가 왜 우리 애냐?
한때마나 우리 부부였잖아. 나는 네가 우리 아들한테 좋은 엄마가 돼줄 거라고 생각했어.
걔가 그렇게 불쌍하면 지금이라도 정신 차려. 네가 할 일 대신해줄 여자 찾지 말고 네가 할 일은 네가 하라고.
남자 혼자 애를 어떻게 키워? 그니까 제발 나 좀 살려줘. 응?
꺼져. 이렇게 너랑 대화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소름 끼치니까. 다시는 연락하지 마.
진선아.
저는 남편과 이혼한 후 다니던 직장으로 복귀했습니다. 사장님께서는 제가 어떤 일을 겪었는지 알고 나서 저의 퇴사 처리를 하지 않고 기다려주셨습니다. 저는 주변 사람들의 응원 덕분에 더욱 힘내서 일을 할 수 있었고 좋은 남자를 만나기 위한 노력도 게을리하지 않고 있습니다. 제 사연을 들은 분들께서는 이런 이상한 남자 만나지 마시고 주변에서 반대하는 결혼은 되도록 피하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행복하세요.